2020년 4월 20일 번외편 장앤김 대 사다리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는 결과적으로 제가 졌습니다. 저는 주식 코스피를 약보합을 예상을 했고 사다리는 강세를 이야기를 했는데 결국에는 3일 종가 대비 10일 종가로 했을 때 플러스 2.9% 정도 코스피가 오르면서 사다리가 이겼어요. 목요일까지는 제가 이기고 있었는데 금요일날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앤김은 1전 1패, 사다리는 1전 1승, 그래서 사다리가 승률 100%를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번 주 제가 심기일전해서 원달러 환율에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나름 전공이라고 할 수 있는 환율로 한번 이겨보려고. 그래서 저는 이번 주는 환율은 상승, 그러니까 원화 약세죠. 환율이 오르면은 원화가 약세로 가는 거니까 달러가 강세. 베팅을 했고, 그 이유는 기본적으로 봤을 때 지금 주식 자체가 지난주까지 매우 좋은 흐름을 상승하는 주식시장은 좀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 환율 같은 경우는 그만큼 그 원화가 따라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 현재 한 1200원 초반대가 약간은 지지선을 형성을 하는 것 같고, 거기에 플러스 지금 추가적으로 좀 더 모든 그 금융자산들이 risk on 쪽으로 가려면은 현재로서는 남아있는 리스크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고려를 했을 때 원달러 환율은 1200 한 20원 부근에서는 반등의 여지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환율 상승, 원화 약세에 한번 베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과연 사다리는 어떤 식의 예상을 할지 우리 테이를 불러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다리 게임을 시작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1번, 2번, 3번.
네.
여기에다가
하락, 상승, 횡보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락, 하락이니까 원화 강세. 요거는 그 하락, 강세, 약세는 그거 기준이에요. 원화 기준. 이렇게 하고 하락, 그 다음에 뭐고? 뭐?
상세, 상승, 네.
상승, 상승. 이거는 원화 약세.
약세,
그 다음에 횡보.
횡보.
횡보를 하면 1200원, 20원, 뭐 플러스 마이너스 한 4, 5원 부분에서 움직이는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되지 않을까. 자, 그러면 몇 번으로?
2번 하겠습니다.
2번.
네.
자, 한번 보시죠. 2번. 짠. 어?
같은 view시네요.
같은 거네.
음,
그냥 가자.
네.
뭐 둘 다 틀릴 수도 있잖아.
네.
그걸 둘 다 맞으면은 뭐 본전으로 하는 거니까 <laughs> 어떻게든 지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지.
본전이시네요. 네. <laughs> 네.
자, 그러면은 이번 주는 장앤김과 사다리 모두 원화 약세, 환율 상승에 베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번 주는 지지 않았다는 거에 만족을 하면서 시작을 하고, 뭐 둘 다 이겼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
네. 다시 뵙겠습니다.